왜 하필 이 순간에 멈추는 걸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는 숨막힐 듯 바쁜 일상 속에서 갑작스러운 멈춤을 경험합니다. 이 멈춤은 단순한 정지가 아닌 우리 삶의 다양한 측면을 반영하는 복합적인 현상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멈춤은 마음의 쉼표와 같습니다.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라고 요구하지만 이러한 압박감은 때때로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멈춤은 이러한 압박으로부터 벗어나 잠시 숨을 고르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유튜브 채널 힐링 웨이브즈에 따르면 멈춤은 문제가 아니라 감각이 굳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감각이 굳어지면 시야가 좁아지고 새로운 선택지가 있어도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는 잠시 멈춰 감각을 깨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1분이라도 감각을 깨우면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 불안, 걱정, 두려움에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심리치료사 낸시 콜리어는 이러한 상황에서 의도적으로 생각을 멈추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억누르기보다는 생각과의 관계를 재정립하여 마음의 짐을 덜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학적으로 멈춤은 단순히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습니다. 금강신문에서는 멈춤을 욕망의 수단으로 보거나 멈춤 자체에 매몰되는 것을 경계합니다. 진정한 멈춤은 일상 속에서 환희심과 불굴의 힘을 지닌 삶을 가능하게 합니다. 멈춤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삶 속에 녹아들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에서는 정혜쌍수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는 멈춤과 지혜를 함께 닦는 것을 의미하며 올바른 멈춤을 위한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깨어있음과 고요함을 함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도 멈춤은 발생합니다. 이별은 슬픔, 외로움, 분노 등 복합적인 감정을 동반하며 같은 생각을 반복하는 반추를 통해 고통이 증폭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잠시 멈춰 자신을 되돌아보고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 상황에서는 감정이 폭발하여 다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설교에서 이러한 순간에 잠깐 멈춰 주님께 마음을 맡겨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 산업 현장에서 계측 제어 장비 계장가 멈추는 것은 단순히 고장이 아니라 전원, 신호, 환경 등 다양한 외부 요인에 의한 것일 수 있습니다. 순간적인 전압 강하, 접점 불량, 신호 오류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으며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계장 내부뿐 아니라 외부 요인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통신에서도 신호는 여러 이유로 멈추거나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연은 신호 왜곡을 일으키고 통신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왜 하필 이 순간에 멈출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상황과 관점에 따라 다릅니다.
개인의 심리적, 정서적 상태, 철학적 의미, 사회적 관계, 기술적인 문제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특정한 순간에 멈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멈춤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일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춰 자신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 시간을 가지세요. 다가갈까 말까 한 발을 들고 잠시 멈춘다. 뛰기 직전 숨을 고른다. 문 앞에서 괜히 서성인다. 동물도 결정 앞에서는 멈춘다. 우리가 망설이는 이유도 용기가 없어서가 아니라 이미 충분히 생각했기 때문이다. 멈춤은 포기가 아니라 준비다.